ครับ
식용유에다 마늘을 볶다가요. 이게 파파야? 파파야?
No.
파피야? 네, 요 거를 볶으시네요.
ให้ผมรีบรับเลยเหรอป้า ตอนเที่ยงนะเขาแจ้งผม
우리나라 물엿 같은데 짜도 넣으시고. 이게 이름이요, 파파야 볶음이래요. 아, 우리나라 무나물 비슷하네요. 마지막에 계란을 넣으시네요. 어머. 여기는 꼭 이렇게 계란을 많이 넣더라고요. 보여주시네, 모기를. 아이고, 안 돼. 아이고. 계란을 이렇게 넣어주시네요. 위에다가 고춧가루를 뿌리시네요.
แดงๆหน่อย
또 참기름을 넣으시네요. 참기름. 네. 완성됐어요. 맛있게 해주세요.